백육십육. 일단은 x분의 뭔가 우리가 익숙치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x분의 일을 t로 치환하면요. 이제 t가 이제 어디로 가냐? t가 이제 무한대로 가는데 왜 그러면 이거 영보다 큰 놈으로 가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프를 그려봐도 아는데요. 우리가 이제 이런 x분의 일 그래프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그래프가 되어 있어요. y는 x분의 일이죠. 그렇죠. 무한대로 가는 걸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게 바꿔보면요. limit t가 이제 무한대로 갈 때 이제 x가 이제 t제곱 이렇게 되고요. 에프티가 되는데 얘가 이라는 것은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야? 이였다 라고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건 이제 분모가 영이다. 네, 분모가 영, 분자가 영이다 라고 되고요. 이제 미분하시면요. 우리가 이제 로피탈 정리 쓴 거죠. 사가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되죠. 분모 미분, 분자 미분. f prime 이가 얼마다? 십이다 이거예요. 그렇죠. 이해되십니까? 자, 이게 뭐냐면 이게 우리가 이제 에프엑스를 뭐예요? 내림차순으로 정리했을 때의 계수인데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a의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b라고 했을 때 이때 얘 b가 얼마다? 영이다 라는 거고요. 이때 계수가 얼마다? 십이다 이런 뜻인 겁니다. 미분해 보시면 여기 앞에 있는 게 영이 되잖아요. 그렇죠? 이 똑같은 게 있을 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영이 되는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내림차순 정리 하게 되면요. 이때 상수항이 되는 거고요. 에프이가 이때 일 차항의 계수가 됩니다. 미분해 보시면 없어지고 a만 남고 여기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이놈 영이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이건 일단 해놓고 이제 설명을 할게요. 자, 그래가지고 f가 이제 일로 갈 때니까 얼마가 되냐면 이가 되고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 정답은 마이너스 십이다 이렇게 되거든요.